하루 삼 분만 투자하면 나도 드론 조종자가 될 수 있다. 제구 강 드론 비행 시 주의사항.
자, 그럼 오늘은 드론 입문과정 중 챕터 쓰리, 드론 비행 중 주의사항 첫 시간, 드론 비행 전 점검해야 할 사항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점검사항은 제일 먼저 기체의 배터리, 프로펠러, 모터, arm, landing gear, 기체 외관 및 카메라 등 임무 장비의 장착 부위에 파손과 이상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. 두 번째, 조종기의 배터리 충전 상태, 조종 스틱의 작동 여부와 안테나 파손 및 이상 여부를 점검합니다. 다음, 세 번째로 조종자의 음주, 약물 복용 여부 등과 건강, 컨디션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. 비행 전, 본인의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흥분 상태, 수면 부족 등의 상태 시에는 비행을 자제해야 합니다. 다음, 네 번째로 현재 비행하려는 지역의 기상, 기후, 자기장 교란 수치, 비행 가능 지역 등을 점검합니다. 현재 비행하려는 위치의 기상 상황이 안개, 눈, 비, 우박, 번개, 강풍 등 기상 상황이 좋지 않거나 자기장 수치가 높을 경우 또는 비행금지 구역일 경우 비행을 자제합니다. 자, 그럼 비행 전 주의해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주의사항은 드론이 이착륙할 이착륙지를 미리 선정합니다. 이착륙할 적정 장소는 사람이나 장애물, 바람에 날아갈 물건 등이 없는 장소로 선정합니다. 두 번째, 항상 기체와의 안전거리를 확보한 상태에서 이륙합니다. 다음 세 번째, 시동을 걸어 충분히 워밍업을 한 후 이륙하여 지피에스 수신율과 송수신기 신호감을 향상시킨 후 이륙합니다. 다음 네 번째, 이륙 시 조종기의 스로틀키 등을 급조작하거나 급상승을 자제합니다. 이륙 시 스로틀키를 급조작하는 경우에는 기체 뒤집힘 등의 현상이 있을 수 있으며 평상시에도 급조작하는 습관은 자제해야 합니다. 여기까지 드론 입문과정 챕터 쓰리 첫 시간, 드론 비행 전 점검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공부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은 챕터 쓰리 과정, 비행 중 주의해야 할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